안녕하세요, 스님.
자, 영화배우, 남자 영화배우 박신양 씨 계십니다.
네.
어, 중견 배우가 됐습니다.
네, 네.
그 박신양 씨 처가 쪽에서 큰 기업을 합니다.
네. 네.
한국 하겐다즈라는 곳인데 매출 천억 시대 코앞입니다.
다시. 네. 네.
이천이십오 년.
와.
네, 그래서 어, 도대체 처가 쪽이 어떤가 해가지고 제가 그 발췌를 해봤어요.
네. 네.
뭐, 저 태어난 시간은 불분명하니까 삼주육자입니다.
음.
자, 지금 사주팔자를 보면 은근히 월간의 임수, 일지의 해수, 물기운이 좀 강해요.
네. 네.
지금 연지 신금이 큰 임수를 품고 있는데 월간에 투간이 됐어요, 임수가.
네, 네.
그리고 금생수 들어왔거든요.
네.
그래서 어, 물기운이 은근히 강하다. 어, 그럼 어떻게? 일간이 여린 초목인데 물한테 너무 물을 받으면 수다부목이 돼서 사망할 수 있어요.
음. 음.
그런데 다양하게도 기가 막힌 녀석이 있어요. 월지 술토가 있네요. 그 녀석이 물을 많이 잡아주거든요.
네.
즉 부부궁의 정재가 왕한 물기운을 꽤 잡는다는 거예요.
그러네요.
아, 그리고 을목도 뿌리를 박아야 사, 살 수가 있어요.
네. 네.
지금 화력이 없기 때문에 햇볕이 안 떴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술토한테 뿌리를 박았어요.
네.
지금 부부궁에 있는 정재 술토가 참으로 멋져요.
네.
부부궁, 정재, 처덕, 처가덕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연간에 보면은 무토가 연지, 신금을 토생금하고 토생금 받은 어, 쇠가 금생수하고 다시 수생목으로 재생, 관인 상생으로 됐어요.
음. 네.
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입니다. 멋지게 햇볕이 들어와갖고 광명의 빛을 비치고 있어요.
네.
특히 상관으로 오니까 의식주나 재산이 풍족해진다는 거예요.
네, 네.
지금 술토는 볕을 잘 받아갖고 재성의 질도 아주 좋아졌어요.
네, 네.
그러니까 처가는 더욱 번창하고 더욱 대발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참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